에이비씨는 평행사변형인데요. 평행사변형에서 요 각을 이등분한 선하고 얘 만나는 점을 E, B각을 이등분해서 에이디와 만나는 점을 F라고 했을 때 에이비, 에이비이에프는 어떤 사각형이 되겠느냐. 여기를 만약에 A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 점이 억각이니까 여기 점으로 오고요. 여기가 X로 오겠죠? 그럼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죠. 점점이니까 여기가 A가 되겠고요. 여기가 X고 X니까 여기도 A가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여기 여기는 원래 평행했죠. 얘가 평행하면서 평행하면서 어, 평행한 것의 그 길이가 같으니까 평행사변형이죠. 음, 평행사변형이 된 다음에 더 나아가서 평행사변형이 됐는데 지금 얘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죠. 요, 요거는 이쪽에 마주보는 건 똑같죠. 평행사변 됐으니까 네 변의 길이가 같아졌죠. 네 변의 길이가 같아졌으니까 마름막, 마름모까지 가능하겠네요. 그래서 평행사변형이라고 말하면 좀 안 되고요. 어, 최종 목적지 마름모라고 말해줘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이 여기 이렇게 좀 백팔십이라고 그랬죠? 음, 이게 백, 백팔십이죠? 그러면 점 플러스 x는 구십이니까 여기는 구십 도가 되겠네요. 또 점 플러스 x는 구십이 되니까 여기는 구십이 나오겠네요.